오늘은 이제 노가대 2일째입니다. 오늘 작업은 이 지은 지 이제 건물이 오래돼 가지고 외관에다가 지금 이 발수 작업을, 방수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저기 이렇게 보면은 이 물갈기를 이렇게 해놔야 되는데 물갈기를 해놓지 않아 가지고 비가 많이 왔을 경우에는 저기 내려오는 물이 이렇게 해서 이제 벽 속으로 이렇게 타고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요 집을 보면은 요 옥상 테두리에 물갈기가 되어 있잖아요. 이게 이것은 이제 홈을 파놓은 것은 물이 저리 들어가지 말라고 벽 쪽으로 이렇게 해놓은 건데, 제가 이거를 이 옛날 <clears throat> 중국을 방문했을 때 중국 그 집안에 있는 장수왕릉 옆에 큰 고인돌이 있는데, 옛날 우리 조상들도 이 물갈기를 만드는 그런 지혜를 갖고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고인돌이 이렇게 크게 있는데 고인돌 밑에 고인돌 무덤 안으로 물이 들어가지 말라고 물갈기를 파놨더라고요, 이게. 야, 나 그걸 보고 정말 이 조상님들의 슬기가 대단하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이제 느낀 적이 있는데, 이게 지금 요 지역이 건물이 지은 지가 오래되고 이래서 재개발은 안 되고 지금 이 구청에서 이 보수 작업 50%를 이렇게 좀 지원해 주고 있어서 주민들이 이 지금 이렇게 지금 보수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마침 이 지역에서 고향 친구가 한화 이제 설비 이런 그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데, 이 동네에서 그냥 일 잘한다고 소문이 쫙 나가지고 이 지역 주민들이 계속 친구한테 좀 이렇게 일을 맡기고 있습니다. 무슨 일이든지 간에 사람이 성실하면은 다 이렇게 일감이 들어오고 그렇습니다. 오늘 노가대 이제 이틀 차에는 발수 작업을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.